뉴스114TV 설윤지 기자입니다. 경상북도 경주교육지원청은 경주교육지원청 3층 대회의실에서 유치원, 초등교원 대표 24명과 관련 업무 담당자 등이 참석한 가운데 인사관리 기준 수정 보완을 위한 인사공청회를 개최했습니다. 경주교육지원청은 해마다 유치부와 초등교원 정기 인사를 위해 직급별, 급지별, 교원단체별 대표교원의 의견을 수렴하며 현장에 적합한 인사관리 기준을 마련해 왔습니다. 올해는 특히 외국인 밀집지역 학교에 대한 전보 관련 규정 신설, 관내 아파트 밀집지역 학교에 대한 급지 조정, 비교과 교사 관련 특수 경력점 신설 등에 대한 서로의 생각을 공유하고 각 급지별로 겪는 고충에 대해 공감하는 시간으로 공청회가 진행됐습니다. 제안된 의견들은 인사자문협의회의 자문을 거쳐 인사위원회에서 최종 심의될 예정입니다. 권대훈 교육장은 공정하고 합리적인 인사기준안 마련을 위해 현장의 다양한 의견을 제시해 주셔서 감사하다. 현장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며 대다수의 교원이 수긍하고 만족하는 인사기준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고 전했습니다.